다음은 삼 일 자유혁명 선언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선언문, 선언문 낭독은 우리공화당 청년 최고위원 진순정 최고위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삼 일 자유혁명 선언문. 문재인 조기 퇴진으로 자유 대한민국 되찾자. 오늘 우리는 태극기 혁명으로부터 시작된 자유 대한민국을 되찾기 위한 국민의 뜻을 받들어 이 자리에 섰다. 지난 사 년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으로 대한민국은 완전히 멈추어 섰으며 자유 대한민국의 정신은 처참하게 훼손되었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사회주의를 우리는 목도하고 있다. 또한 자유와 번영의 대한민국을 지켜온 한미동맹은 친중 매국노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급격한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북한의 김정은 독재 정권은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를 핵으로 위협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문재인 좌파 독재 세력들은 선동과 조작, 음모와 기획으로 만들어진 거짓 촛불 쿠데타를 통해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자 개혁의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시켰고 행정부를 시작으로 입법부, 사법부를 장악하여 민주주의의 근간인 삼권 분립을 무력화시켰으며 사회주의 정책을 쏟아내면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뒤흔들었다. 중국 폐렴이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초유의 사태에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중국인 입국 금지를 방기하였고 전세계 오이시디 서른일곱 개 국가 중 꼴찌, 세계 백두 번째로 중국 폐렴 백신을 접종하는 국가적 망신을 당하고 있다. 또한 중국 폐렴에 대한 대응 실패와 안일한 대처로 유월 이십육일 기준 팔만 팔천구백이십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무려 천오백팔십오 명의 국민이 소중한 목숨을 잃었다. 서민과 자영업자를 비롯한 대한민국 국민의 가정경제는 파탄이 났고 취업자는 급감하고 실업자는 급증하는 전대미문의 경제 위기를 맞이하였다. 그럼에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자신들의 무능과 무책임 그리고 불법 행위에 대해 온갖 거짓과 선동질로 국민을 분열시켰으며 심지어 국민을 희생양 삼는 악랄한 자태를 보이고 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드루킹 댓글 조작을 통해 결코 해서는 안 될 국민 여론을 조작하였고 사기꾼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만들어 대한민국의 정의와 공정을 무너뜨렸으며 울산광역시장 선거에 청와대 개입이라는 불법을 자행했으며 라임, 옵티머스 등 서민의 돈을 갈취한 권력형 게이트 수사를 불법적으로 무마시켰다. 문재인 청와대가 개입하여 월성 원전 일 호기 경제성을 불법으로 조작하였을 뿐 아니라 핵을 무장한 북한 김정은에게 핵물질과 핵기술을 제공할 수 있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 지원 계획을 마련하다가 들통이 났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폭정과 불법, 무능과 비리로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매국노 문재인은 국정수행의 능력도 자격도 없음이 이미 드러났다. 국민이 낸 세금으로 흥청망청하고 역대 정부가 추진했던 신공항 결론을 뒤집고 불법으로 이십팔 조 가덕도 정치공항을 추진하려는 음모는 국가와 국민을 배신하는 국정농단이다. 이제 우리 공화당은 삼일절 문재인 조기 퇴진 총력투쟁을 위한 자유혁명 선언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국민께 선언한다. 하나, 우리 공화당과 애국국민은 불법과 무능으로 가득 찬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하고 즉각적인 퇴진을 위해 강력한 범국민 투쟁을 전개한다. 하나, 우리 공화당과 애국국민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거짓과 선동, 사회주의 정책으로 점철된 비정상적인 대한민국을 정상화시켜 정의와 진실이 바로 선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는 자유혁명을 반드시 완수한다. 하나, 우리 공화당과 애국국민은 토착 매국노, 친중 매국노 문재인 정권이 무너뜨린 한미동맹을 다시 굳건히 하고 북한 인권을 증진하며 북한의 김정은 독재를 종식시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한 통일 대한민국을 이룩한다. 하나, 우리 공화당과 애국국민은 불법 탄핵과 정치보복으로 삼 년 십일 개월 동안 옥중투쟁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이 되어 완전한 명예회복을 이루고 정의와 진실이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든다. 아울러 다음과 같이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린다. 매국노 문재인을 몰아내고 자유시장경제 지켜내자. 매국노 문재인을 몰아내고 국정농단 심판하자.
매국노 문재인을 몰아내고 삼권 분립 지켜내자. 매국노 문재인을 몰아내고 친중 사회주의 막아내자. 매국노 문재인을 몰아내고 한미동맹 지켜내자. 매국노 문재인을 몰아내고 자유 대한민국 지켜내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매국노 문재인 척결운동본부 공동대표 허평환.